아파. 어, 진짜. 아파. 아파, 아파. 바바, 여보. 아파.
우연아, 고양이한테 우연이 다친 거 말해주고 있어?
응.
어. 고양아, 우연이 손이 아예 아파.
응.
컵 가지고 뛰다가 꺼덕 넘어졌어.
아빠 거. 아파. 응. 뭐?
우연아, 가까이 가면 안 돼. 고양이가 놀랜대.
응?
응.
던져. 던져.
아이고, 돈 아니야, 우연아.
던져. 던져, 던져.
돈 줄 거야, 고양이한테?
응.
고양이 지금 쉬고 있는데 코코 자고 싶대.
깨깨.
어, <laughs> 고양이가 떼굴떼굴 굴렀어.
어?
맞아.
<laughs>
<laughs>
꼬리, 꼬리,
꼬리 살랑살랑했어?
꼬리, 꼬리, 응, 꼬리, 꼬리,
어, 고마워.
끼끼끼, 저, 이,
우연아, 우연이는 고양이가 아니야. <laughs> 우연아, 바닥에 놓으면 어떡해. <laughs> 핥았어?
어,
고양이처럼 다리를 핥았어?
어,
그랬구나. 너무 가까이 가면 고양이가 놀랜대. 아기 고양이라서 놀랜대, 우연아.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돼. 고양이가 놀래. 일어나. 고양이.
카지, 카지, 카지.
응, 가자. 어, 고양이 저기 또 있다. 저기.